마가는 바울, 바나바와 함께 일 차 전도 여행에 참여했습니다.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는 전도 여행을 마치지 못하고 중간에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마가가 마가복음을 기록한 것은 로마에 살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로마는 네로 황제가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주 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로마 시내에서 일어난 불은 건조한 날씨 속에 무섭게 번져 나갔습니다. 육 일 동안 계속된 불로 인해서 로마 시내 열네 구역 가운데 열 개 구역이 불에 타버렸습니다. 민심이 극도로 흉흉해졌을 때 네로 황제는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 이렇게 말하면서 기독교인들에게 모든 책임을 돌렸습니다. 성난 군중들은 기독교인들을 닥치는 대로 때렸고 체포했고 그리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죽임을 당했고 고통과 괴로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바로 이때 베드로와 바울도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하나둘씩 교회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고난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그들이 믿음의 길을 떠나가지 아니하도록 하기 위해서 마가복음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주제는 고난받는 예수입니다. 마가는 오늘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을 예수님은 먼저 당하셨다. 고난과 죽음이 끝이 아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목회 사역은 전체가 삼 년 육 개월 정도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삼 년 정도 사역하셨을 때 바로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 동안 훈련시킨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러 보냅니다. 제자들은 서로 위로하고 서로 돕고 서로 격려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회개하라고 외쳤고 귀신을 쫓아냈고 많은 병자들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누가 챙긴다고요? 떼놈이 챙긴다. 그런 말이 있는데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행한 것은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러났다. 감추어져 있던 것, 보이지 않던 것이 보여지게 드러났다, 그런 뜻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된 나의 삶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저 사람 참 신앙이 좋다. 저분은 참 믿음이 좋아. 무슨 뜻입니까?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고 있다, 그런 뜻이지요. 성도는 자녀들에게 가정에서 예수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일터에서 성도들은 선한 삶으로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이웃들에게, 이웃들을 겸손하게 섬겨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화천제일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고 저에 대해서 좋은 소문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도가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지 못할 때 자녀들은 어둠의 길로 빠져갑니다. 성도들이 일터에서 성실하지 못할 때 교회와 목사에게 욕이 돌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빠르게 퍼져갑니다. 헤롯 안디바의 귀에 들려집니다. 헤롯 안디바, 그는 누구일까요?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동방 박사들의 말을 듣고 헤롯 대왕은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이후에 유대 지역은 셋으로 분할되어지고 헤롯 대왕의 세 아들들이 나누어서 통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은 헤롯 대왕의 셋째 아들 헤롯 안디바를 말합니다. 그는 열여섯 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갈릴리와 요단 동편 베레아를 다스리는 왕입니다. 아라비아의 공주 나바티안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생 헤롯 빌립 부부와 함께 로마로 여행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행을 가다가 한 곳에서 함께 잠을 자게 되었는데 그만 동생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헤로디아에게 청혼을 하게 됩니다. 나와 결혼을 해달라고. 그때 헤로디아는 이야기하기를 지금 살고 있는 나바티안과 이혼하면 내가 당신과 결혼을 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안디바는 함께 살고 있던 아내와 강제로 이혼하고 그리고 헤로디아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부도덕한 헤롯 안디바의 행위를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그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잠언 구 장 칠 절 같이 한번 해봅니다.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무슨 뜻입니까? 악인을 책망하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왜요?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의 잘못을 책망하는 이런 일은 세상 사람들이 보면 이건 미련한 일입니다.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지요. 왜요? 자칫하면 자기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침묵하고 있을 때 세례 요한은 입을 열었습니다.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은 옳지 않다고 책망합니다. 헤롯은 율법적으로도 죄를 지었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십육 절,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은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사람의 눈치를 보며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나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올 것인가, 그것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헤롯은 그런 요한을 두려워했고 한편으로는 존경을 했습니다. 헤로디아는 요한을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입을 좀 다물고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한이 한 번 딱 책망하고 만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헤롯과 헤로디아의 잘못을 책망합니다. 가시돋친 요한의 비난과 책망으로 인해서 헤로디아는 분노하게 됩니다. 감히 왕과 왕비를 비난하다니. 헤로디아는 헤롯에게 요한을 감옥에 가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헤롯은 요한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옥에 가두었다고 해서 헤로디아의 분노가 풀린 것은 아닙니다. 헤로디아는 요한을 원수로 생각했습니다. 원수, 반드시 죽여야 되는 대상이지요. 죽일 마음을 먹습니다. 헤로디아는 날마다 남편에게 요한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헤롯은 요한을 보호해 줍니다. 요한은 헤롯에게 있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을 책망하는 사람, 그 사람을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요한을 가리켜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롭고 거룩한 사람, 그 어떠한 죄도 범하지 않은 사람이란 뜻이지요. 참으로 놀라운 평가입니다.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개관사정이라고 하는 고사 성어가 있습니다. 덮을 개 널관 일사정할정. 무슨 뜻일까요? 같이 한번 해봅니다. 사람이란 관뚜껑을 덮고 난 후에야 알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한 사람에 대한 평가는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땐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죽고 난 이후에, 죽어서 관에 넣고 장사 지낸 이후에 그 사람에 대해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평가가 복잡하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아, 저 사람 좋은 사람이었어. 아, 저 사람 에이, 악한 사람이야. 만약 오늘 내가 죽는다면 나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되고 기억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가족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문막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일 년 정도 지났을 때의 일입니다. 권사님 한 분이 우리 교회에 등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녁에 배드민턴을 하러 체육관을 갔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서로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문막제일교회 이용호 목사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몇몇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옵니다. 목사님, 혹시 그 교회에 원아무개 반장님 출석하지 않습니까? 예, 그분 저희 교회 출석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저희 교회 권사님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한결같이, 아, 그 반장님 참 좋으신 분입니다. 아주 회사에서 참 좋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동일하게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요. 헤롯은 요한의 책망을 듣고 크게 번민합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워졌습니다. 왜 번민했을까요? 헤롯의 양심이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닫습니다. 마음의 찔림을 받습니다. 머리로 자기 자신의 죄를 알고 마음으로 찔림을 받으면 사람이 다 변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헤롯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알았고 마음의 찔림도 받았지만 회개의 자리, 변화되어진 삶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결국 헤롯은 헤로디아의 말과 양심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괴로워할 뿐입니다. 헤로디아는 요한을 죽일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습니다. 좋은 날.
헤롯의 생일입니다. 유대인들은 생일잔치 안 합니다. 왜요? 생일잔치는 이교적 관습을 해서 유대인들은 생일잔치 안 합니다. 그런데 헤롯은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고위 관리들을 불렀고 군대 지휘관들을 불렀고 지역에 살고 있는 유지들을 다 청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음식을 먹고 술을 한 잔, 두 잔 마십니다. 잔치가 한참 무르익었을 때 한 아가씨가 등장하게 되는데 살로메입니다. 살로메는 헤로디아가 전 남편 빌립에게서 낳은 딸입니다. 살로메가 등장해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은 살로메를 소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소녀, 열다섯 살 전후에 처녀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열다섯 살이면 시집을 다 갔습니다. 살로메는 공주입니다. 왜 공주가 잔치자리에 나와서 춤을 추었을까요? 당시 춤을 추는 천한 신분의 여인들도 있었는데 술기운이 오른 남자들이 가득한 잔치자리, 그 자리에 등장한 살로메의 옷차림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배꼽을 드러내는 노출이 심한 옷을 입고 그녀는 음란한 몸짓으로 춤을 춥니다. 무엇인가 의도가 감추어진 일이지요. 살로메 뒤에는 어머니 헤로디아가 있습니다. 헤로디아는 선지자를 죽이는 일에 자기 딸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춤이 끝났습니다. 허리를 숙여서 인사합니다. 박수와 환호성이 끊어지질 않습니다. 헤롯은 마음이 기뻤어요. 그래서 살로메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내게 구하라. 내가 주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충동적이고 즉흥적으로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러나 말이란 한번 내뱉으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특별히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말을 가볍게 하지 않습니다. 자기 편리한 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일단 말한 것은 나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때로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수한 것 깨달았으면 그 즉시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술이 취해 기분 좋았던 헤롯은 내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게 주겠다고 맹세합니다. 맹세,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겠다고 굳게 다짐하는 것, 이게 맹세입니다. 그런데 맹세할 때는 반드시 담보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땐 반드시 생명을 담보로 해야 합니다. 한 번 맹세한 것은 바꿀 수 없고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사사 가운데 입다라고 하는 사사가 있습니다. 암몬과의 전쟁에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에 가기 전에 하나님께 소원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로 다시 집에 돌아오게 하실 때 문을 열고 가장 먼저 뛰어나와 나를 가장 반갑게 맞이해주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소원을 해버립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집 앞에 도착했는데 문이 열립니다. 누가 뛰어나옵니까? 문안동녀 외동딸이 소고를 들고 춤을 추며 반갑게 뛰어나와 아버지를 환영합니다. 입다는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라며 울부짖습니다. 결국 입다는 성급한 맹세로 인해서 사랑하는 귀한 딸을 죽이게 됩니다. 살로메가 무엇을 달라고 요구한 것도 아니었는데 헤롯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건 내가 다 해주겠다고 하는 그런 의사표현이지요. 왕의 말은 절대적인 약속입니다. 왕은 맹세한 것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근데 살로메는 그 자리에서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잔치 자리에서 잠깐 빠져나와서 어머니에게 쪼르륵 달려갑니다. 헤로디아에게, 어머니, 내가 무엇을 구하면 되겠습니까? 세례 요한의 머리를 달라 해라. 살로메는 급히 잔치 자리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세례 요한을 죽여 그 머리를 큰 쟁반에 담아서 내게 주기를 원합니다. 순간 잔치자리는 물을 끼얹은 즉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일제히 헤롯 왕을 바라봅니다. 생일날 춤을 춘 대가로 선지자의 머리를, 선지자의 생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헤롯은 커다란 망치로 머리를 얻어 맞기라도 한 듯 아찔해졌습니다. 자기 말의 올무에 빠졌습니다. 헤롯은 어찌해야 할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요한을 보호하려고 옥에 가두어 놨는데 이제 경솔한 맹세로 인해서 선지자를 죽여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는 뒤늦게 자신의 맹세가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이십육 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설마 설마 요한의 목을 달라 할 줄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헤롯은 딸에게, 얘야, 세례 요한은 안 된다. 그는 선지자란다. 그를 죽이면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다른 것을 이야기해보렴.
그러나 살로메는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왕이요, 왕의 맹세, 맹세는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다른 것으로 바꾸지 않겠습니다. 빨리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서 내게 주십시오 라고 요구합니다. 잔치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 헤롯 왕이 어떻게 할 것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요? 왕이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을 그들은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다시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맹세한 것을 어기면 요한을 살릴 수 있고 보호할 수 있는데, 그러면 맹세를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 비난을 받아야 합니다. 왕의 위신은 땅바닥에 떨어질 것이고, 맹세를 지키자니 요한을 죽여야 합니다. 헤롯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았기 때문에 어느 쪽도 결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헤롯에게는 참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헤롯은 시위병을 향해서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안 된다라고 하는 양심의 소리보다 주위 사람들의 눈을 더 의식한 결정입니다. 왕의 체면, 왕의 권위를 지키려고 선지자를 죽이기로 결정을 합니다. 시위병은 옥으로 달려갔고 세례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쟁반에 담아가지고 와서 살로메에게 전해줍니다. 살로메는 피가 뚝뚝 흐르는 요한의 머리를 헤로디아에게 가져갔습니다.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선지자 세례 요한은 목배임을 당해 순교를 하게 됩니다. 옥에 갇혀있던 세례 요한이 죽었다라고 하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헤롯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제자들은 목 없는 요한의 시신을 장례한 후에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동안 되어진 모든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세례 요한은 살아있을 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말했는데, 세례 요한, 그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던 선지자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세례 요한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세례 요한이 죽은 이후부터 헤롯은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합니다. 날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라고 하는 선지자가 일어났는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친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첫 외침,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였는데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 말씀을 예수님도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책망하셨고 서기관들을 향해 회칠한 무덤들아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귀신이 쫓겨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병자들이 낫는다는 그런 소문을 듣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리던 헤롯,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헤롯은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예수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는 누구인가? 신하들은 왕을 안심시킬 목적으로, 왕이여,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은 아닙니다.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의 사역으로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다시 부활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내가 목을 벤 요한, 그가 다시 살아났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헤롯은 요한의 죽음을 전적으로 자기 자신의 책임이라고 그렇게 돌리고 있어요. 헤롯은 두려웠습니다. 무엇이? 다시 살아난 세례 요한이 나를 찾아와서 복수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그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으로 그는 착각을 합니다. 살로메, 샬롬, 즉 평화라고 하는 좋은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름값도 못하고 불행한 삶을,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란 뜻이지요. 그리스도인, 성도라고 하는 아름다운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사 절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야 합니다. 김 집사님이요? 아, 저분은 화천제일교회 다니는 분인데 참 좋은 분입니다. 이런 칭찬을 제가 교회 밖에서 듣는다고 하면 제 마음이 참 기쁠 거예요. 왜요? 그 집사님의 삶을 통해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자신들의 삶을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가정에서 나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직장 동료들로부터, 이웃들로부터 나는 어떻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의롭고 거룩한 사람, 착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에이, 악하고 못된 사람, 돈 빌려가고 갚지 않은 사람, 이런 비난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나의 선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야 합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얼굴을 보고 예수님을 믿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도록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교만함으로 나를 드러냈던 모든 잘못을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가정과 일터 그리고 사회에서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나를 드러내지 않게 하시며 오직 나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